네, 안녕하십니까. 착한 코다리사장 박준석입니다. 오늘은 어, 날짜를 보면 십일월 이십칠일이고요. 어, 우리 매장 사장님들 다 이런 점, 어, 매출 마감 정산서 뽑아보지 않나요? 어, 저도 지금 뽑아봤는, <laughs> 뽑아봤는데 그냥 뭐 기분이 그냥 그렇습니다. <laughs> 뭐 엄청 좋지도 엄청 나쁘지도 않은데 어제는 좀 당혹스러웠어요. 어제 시월, 십일월 이십육일은 어, 확진자가 막 전날 많이 확 늘고 하면서 매출이 꾸준하게 이렇게 쭉 상향 곡선을 이루고 있었는데, 우리 산본점이 음, 몇십만 원에서 시작해서 이제 구십만 원대를 꾸준히 하다가 어, 이십육일, 이십오일에는 어, 백이십이만 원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했는데 너무 괜찮았는데 어, 어저께 이십육일에는 어, 팔십칠만 원으로 좀 떨어졌어요. 그런데 어제 코로나 확진자도 늘고 날도 추워서 그럴 텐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. 아마 우리 사장님들 그런 마음 다 아실 거예요. 매일같이 잘하다가도 하루만 못해도 그렇게 마음이 철렁한데, 정말 매일 그렇게 내가 원하는 매출이 나오지 않고 너무 심한 매출이 나올 때 마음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제가 간혹가다 해보고, 그러지 않으려고 저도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래도 마침 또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어, 이게 정산서 보니까, 어, 백팔만 오천 원, 백팔만 어, 오천 원 했네요. 그 최고 매출이 여기 백이십이만 오천 원인데, 그 이 테이블 이 산본점, 삼본 직영점 <laughs> 열 개에서 이 층 매장 월세 백오십사만 원 하는 이 매장에서 최고 매출은 백이십이만 오천 원인데, 그래도 그, 그거만큼은 아니었지만 삼 일 전에, 어, 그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뭐 어제 너무 제가 저도 좀 긴장되더라고요. 이 코로나 상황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저도 긴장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많이, 많이, 많이 좀 장사 처음 하시거나 많이 힘드신, 많이 오래 했어도 힘드신 사장님들 생각해 보면 얼마나 요즘 마음이 힘드실까 하는 생각이 제가 많이 듭니다. 그래서 마음이 좀 무거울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유, 그나저나 뭐 지나 잘해야지 뭐 하는 생각도 드는데, 어, 그 제가 이 코다리만 오래 했고 오래 많이 내어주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매출이 조금만 이렇게 떨어져도, 아니면 코로나가 너무 심한 상황인지라 좀 마음에 그런 흔들림이 있음을 제가 스스로가 느꼈습니다. 못 느끼는 게 나쁜 사람이죠. 예? 쭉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쭉 한번 떨어지니까 어, 코로나가 무섭네. 이거 정말 더 심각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그 제가 아침에, 어, 요 근처에 있는 산본역에 가서 아침에 한 두 시간 정도 계란찜 쿠폰이라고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.
전에도 많이 했던 것인데 뭐 제가 하는 것은 뭐 그렇게 특별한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. 이 계란찜 쿠폰 앞에는 명함, 그리고, 어, 뒤에는, 뒤에는 이렇게 계란찜 오시면 계란찜 산본점에서는 지금 삼천 원 하고 있거든요. 어, 그 삼천 원인데 이 계란찜 쿠폰을 제가 오늘 한 천 장 정도 산본역 앞에서 좀 아침에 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동안 굉장히 사람이 많이 출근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나누어 드렸는데, 그래서 그랬는지 매출이 뭐 가져오신 분이 몇 분 계셨고, 뭐 천 장 나눠줘도 뭐 몇백 명 오지 않습니다. 그냥 몇 분 오십니다. 그 이걸 나눠줬다고 그래서 그렇게 금방 기대하기는 쉽지 않겠죠. 그래서, 그래서 그랬는지 뒤에 보이시는 저 막걸리잔 보이시죠? 막걸리 통도 보이시고 저걸 무료로 줘서 그랬는지, 하여튼 요즘 보면, 어, 한 매일같이 오시는 분들이 한, 한 세 팀 정도가 있으시고요. 그리고 오셨었는데 그분들이 자꾸 사람들을 데리고 오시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가장 큰 거는 우리 코다리가, 어, 이쪽에 보면 그 칠천 원 하고 있는데, 코다리 정식은 실외 코다리 육천 원이고 또 칠천오백 원 하는 코다리 정식이 좀 저렴하다 생각도 하시고, 또 어르신들은 또 막걸리 무료 저 주전자에다가 좀 담아서 제가 마음껏 다 드시고 나면 또 더 드리고 더 드리고 하거든요. 어, 무한 이렇게 제공 무료로 하는 것. 아마 이 산본점은 제가 가게 하는 동안 계속 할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더라고요. 어, 이동 찹쌀 막걸리라 그래서 네이버 쳐보시면 나옵니다. 그 말통, 그 천칠백 밀리리터짜리 통이 한 박스에 그 열한 개가 들어있는데 그게 만 팔천 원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개당으로 따지면 한 천칠백 원 꼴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그게 뭐 하루에 한, 지금은 그렇게 또 겨울 되어서 그런지 많이 드시진 않는 것 같아요. 하루에 한, 한 그 다섯 통 정도, 어, 한 뭐, 그 한 팔천, 칠, 팔천 원 정도의 것을 드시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한 달에 그렇게 삼십만 원 이내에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뭔가 그 한, 한 분이라도 다시 재방문할 수 있는 것을 드린다 생각하고 하고 있고, 아까 말씀드린 이 계란찜 쿠폰을 또 오늘 좀, 어, 어제 너무 좀, 좀 더 있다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주방의 일손도 좀 아직 안정이 안 돼서 좀 더 있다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위급하다라는 상황이 느껴져서 바로 제가 그 나눠드리고 내일도 좀 나눠드릴 텐데, 내일은 여기 산본에는 수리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. 그 등산로가 이렇게 있는데 그 등산하시고 나서 이 중심상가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-, 더 걸어 내려오셔서, 어, 이 중심상가에서 많이 식사를 하시거든요. 그래서 등산하시는 분들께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이 계란찜 무료 쿠폰, 그리고 앞에는 명함이 있는 이것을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. 어, 제 생각에는 요즘 장사가 너무 힘들다고 하는데 그 말은 많이들 하는데 그걸 극복하기 위한 노력은 많이 하지는, 어, 하는 분도 계시고 <laughs> 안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도 분명히 제가 보기엔 계시는 것 같습니다.
그 이 코로나라는 어떤 하나의 성벽이 있다고 친다면, 이 성벽이 있다고 친다면 이 성벽을 무너뜨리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. 딱 하나의 방법. 될 때까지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오 파 계속 치는 거죠. 계속 충격을 가하는 거죠. 그러면 언젠가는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기도 하고, 똑같이 어떤 똑같은 성을 만나고 있지만 정말 더 많이 노력하는 자한테는 분명히 더 큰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요즘 뭐 코로나가 워낙 심각하니까 쉬었다 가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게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. 쉬면 안 되고, 제가 보기에 코로나는 뭐 요즘 백신도 개발되고 뭐 그러고 있긴 하지만 코로나가 완벽히 떠날 때까지는 뭐 전엔 어땠고 코로나라서 어때가 아니라 이 코로나를 현재의 것으로 받아들인 상태에서 어, 어떻게 전략을 펼쳐나갈지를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전에는 내가 이렇게 했었지가 아니라 전에 거 잊어버리십시오. 전에 거 잊어버리고 코로나가 온 현재 상황을 놓고서 지금 나는 어떻게 싸울 것이고 어떻게 고객들을 내 편으로 만들고 내 편이 된 고객들과 함께 어떻게 더 많은 고객을 더 모실까, 맛으로, 서비스로, 가격으로, 뭐 여러 가지 이벤트로 그런 것들을 전략을 짜지 않는다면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제가 오늘 뭐, 뭐 좀 주절주절 떠들긴 했는데요. <laughs> 제가 말씀드린 게 이 계란찜 쿠폰을, 어, 어제 그 십일월 이십육일에 좀 많이 매출이 백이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던 것이 팔십오만 원 떨어지는 걸 목격하고 제 마음에 떨림을 느끼고 긴장을 느끼고 제가 오늘 아침에 바로 그 실행을 했다는 거죠. 이거를 제가, 어, 삼 분 역에 나가서 출근하시는 분께 제가 이것을 돌린 거죠. 그랬더니 오늘 이걸 가지고 오신 분이 저는 열 분 정도. 세상은 아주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. 누구에게 더, 어, 잘해주지도 누구에게도 못해주지도 않는 생각합니다. 어, 코로나가 지금 똑같이 와 있지 않습니까? 물론 돈도 더 좀 있고 그런 사람들은 뭐 셔터도 내려놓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우리 사장님들 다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겨내야죠. 이겨내기 위해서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이든 아니면 뭐 유튜브나 주변 사장님들 중에 잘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그분들 잘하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막걸리 무료로 주는 거든 아니면 어, 이런 쿠폰을 나눠주는 것이든 그 무엇이든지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리고 뭐 공깃밥 같은 거 전엔 돈을 받았다면 요즘 상황이 좀 그러니까 아유 제가 특별히 제가 서비스를 드리겠습니다. 자주만 오십시오. 뭐 이러면서 하든가.
그 하여튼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너무나 많은데 그 방법을 찾기보다는 한탄을 하고 또 우울하기만 생각하면 그런 노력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사라져서 우리가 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사장님들 많이 힘들겠지만 힘들수록 조금이라도 더 고민하시고 그 고민의 핵심은 긍정적 고민입니다. 부정적 고민이 아니라 긍정적 고민. 어떻게 하면 잘할까? 라는 고민을 해야지, 나 큰일 났네, 이제 어쩌지 어쩌지 어쩌지만 하면 정말 어쩌지만 하다 끝납니다. 어쩌지가 아니라 나 어떻게 할까? 무엇 해볼까? 뭐 이런, 그럴 때 생뚱맞은 거 말고 정말 잘하고 계신 분들을 벤치마킹하는 그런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어 계란찜 뭐 올렸지 않습니까? 또 계란찜 제가 다시 또 연구하는 모습도 올릴 텐데 한 내일이나 모레 정도부터는 이 계란찜을 제가 뭐 이렇게 리뷰 달아, 배달 고객 같은 경우에 리뷰 달아주시는 고객분들께는 이렇게 서비스로 리뷰 감사 품목으로 어 이렇게 넣어드릴 것 같아요. 물론 메뉴에도 넣어서 메뉴도 계란찜 뭐 이렇게 사천 원이든 오천 원 이렇게 해놓고서 뭐 구매도 하실 수 있게 하고, 리뷰 달아주시는 분께는 계란찜을 계란 네 알 들어간 것인데 그걸 서비스로 이렇게 어 보내드리고 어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 무언가 똑같이 했는데 잘 안 된다면, 덜 된다면 무언가를 좀 더 해야죠. 그래야 전과 같은 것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어쨌든 계란찜 레시피도 제가 빨리 잘 만들어서 여러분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만들어가는 과정도 하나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 힘내시고요. 많이 힘드시겠지만 힘들다보다는 어떻게 할까 이런 쪽에 집중하면서 무언가 이루시고 좀 더 나아가시는 그런 우리 사장님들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